있겠습니다. 우리 김원태 대표님을 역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oo Pyung-hwa, the president of Dosil Construction, will deliver the speech. Please welcome him with a big round of applause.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가 좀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호텔 측에서 우리 인도네시아에 오신 그 귀빈들께 좀 온도를 높이는 차원에서 조금 틀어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신남방 통신산업 협력 비전 선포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행사의 공동 주최를 맡은 DY인터내셔널 김원태 대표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말씀 중에 제가 마스크를 좀 벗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 옆에 보시면은 바이러스를 살균하는 이런 그 제품들이 지금 가동되고 있기 때문에 잠깐 벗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많은 귀빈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특히 인도네시아에서 오신, 혹시 통역이 지금 되나요? 예, 통역 돼요? 네, 제 통역 좀 부탁드릴게요. 특히 인도네시아 종교부 할랄청 수코소 청장님께 감사드리며,
Thank you, Sukoso.
특히 다니엘 대사님께 고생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I give deep gratitude towards Daniel Koo, the ambassador of Halal Ministry of Religion, Indonesia.
한국의 기업들은 인도네시아에 보다 좋은 제품들과 재화들을 수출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Numerous number of Korean companies are eager to export their goods to Indonesia.
이런 의미 있는 자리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저희 대한민국의 수많은 재화들을 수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all again for giving us opportunity to network with the Indonesian ministry and give us opportunity to give a chance to export our goods.
여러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And welcome. Thank you.